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의 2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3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1번 미팅 세인트 몰로 기수와 함께 공격적으로 선행을 모색합니다. 바깥쪽에서는 2번 어메이징 칸 최시대 기수와 함께 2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3위권엔 두 마리입니다. 안쪽에 5번 프라임록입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엘카사도르 서승훈 기수와 함께 공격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스마트 샤말, 7번 신촌독수리까지 모습을 보이면서 3코너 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뒷선에서는 4번 셀라이크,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8번 오아시스 파워, 최하위로는 6번 그대만의 블루가 쳐져 있습니다. 경주는 2번 어메이징 칸 그리고 1번 미팅 세인트 이 두 마리가 이끌면서 이뤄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엘카사도르 서승훈 기수와 첫 번째 호흡을 맞추는 9번 엘카사도르가 3위를 넘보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5번 프라임록과 안쪽 7번 신촌독수리, 어느새 8번 오아시스 파워도 진겸 기수와 함께 올라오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2번 어메이징 칸 최시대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선두를 버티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8번 오아시스 파워 진겸 기수와 함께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는 1번 미팅 세인트 멀로 기수와 함께 3위권, 바깥쪽에서는 9번 엘카사도르도 3위권 다툼에 끼어들었습니다. 8번 오아시스 파워 그리고 2번 어메이징 칸 다른 말들과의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선두 다툼 펼쳐지고 있습니다. 2번 어메이징 칸이 선두를 어렵게 버텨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오아시스 파워, 8번 오아시스 파워가 결국 우승을 뺏어왔습니다. 그 뒤로 2번 어메이징 칸과 9번 엘카사도르가 모습을 보였습니다. 8번 오아시스 파워 진경 기수와 함께 결국은 가장 먼저 결승선을 지났습니다. 데뷔전 3위, 직전 경주는 2위, 이번 경주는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입니다. 가장 안쪽 8번 오아시스 파워 한 걸음을 더 내면서 2번 어메이징 칸을 넘어섰습니다. 3위로는 9번 엘카사도르 서승훈 기수와 함께 3위를 마크했습니다.